개발을 앞둔 천안 성성호수공원 주변 지구입니다. 농경지며 민간주택 등이 산재해 여느 촌락과 다르지 않습니다. 성성호수를 중심으로 인근 백삼십육만 제곱미터는 오는 이천이십칠 년쯤 입주를 목표로 아파트며 상가 등의 신축을 포함한 도시개발이 예정돼 있습니다. 수용 인구만 오만 삼천 명에 유동 인구를 합하면 십만 명 선입니다. 계약과 동의 등 보상작업 진도는 칠십 퍼센트입니다. 업성과 부대지구 등 열 개 지구를 쪼개 차례로 이루어지는 성성호수개발 사업은 내년 하반기 본격 추진을 앞두고 지금은 실시계획 인가와 시설 결정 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도로나 공원 등의 비율을 정하는 중요 단계입니다. 주민은 쾌적한 공간 확보를 바랍니다.
차가 막 밀리니까 이 자전거길이 막 정신없어. 아침 저녁에는 차가 막 다녀서.
관건은 초기 투자 부담으로 시행사가 지자체가 아닌 민간업자가 맡으면서 이윤에 얽매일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반 가까이가 녹지나 도로로 들어가지만 개발지구에 도로나 공원 하나 개설하고 폭을 얼마나 더 넓히느냐에 이해관계가 맞설 수 있다는 점이 부담입니다.
분양성이라든가 그 토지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 되도록이면 공공시설이라든가 기반시설 확충에 노력을 하도록 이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현재 벌이고 있는 도시개발 사업만 이곳 성성호수 주변을 포함해 삼십 개로 시가 최근 이십 년 동안 해온 스무 건을 훨씬 넘어선 양입니다. 대부분을 민간업자가 시행자가 되면서 학교 건설과 도로 그리고 녹지율 증가를 둘러싼 시민공익, 쾌적성과 개발자 이익 사이에서 이른 삿바싸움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정기웅입니다.